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서 왕노릇하며 우리의 영혼을 평안히 붙잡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2장 말씀을 가지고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쇠하지 않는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로마로부터 유대의 왕으로 임명되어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얻어야 했던 헤롯 아그리파 1세는 이를 위해 야고보 사도를 죽이기도 했습니다. 이 헤롯 아그리파 1세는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베들레헴의 어린 아이들을 학살한 헤롯 대왕의 손자였죠. 이 일은 초대교회 두 번째 순교이자 사도로서는 첫 번째 순교였습니다. 여기에서 효과를 본 헤롯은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잡아 가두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극적으로 천사들을 보내어서 4인 4조로 지켰던 이 감옥에서 베드로를 데리고 나오셨어요. 이렇게 풀려난 베드로는 이게 꿈인가 생신가 놀라면서 형제들이 모여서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고 있던 마가의 집으로 갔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이죠. 이렇게 놀라기는 베드로의 음성을 듣고 나온 로데나 로데의 말을 전해들은 모든 형제들이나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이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고 있었는데 천사들이 감옥의 문을 열고 베드로를 꺼내어 베드로가 그들 곁으로 오게 된 것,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습니까? 결국 베드로에게 일어난 일을 베드로로부터 상세히 들은 후에야 이 모든 사실을 믿게 되었고요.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이렇게 베드로는 말을 남기고서 또 다른 은신처로 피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다른 은신처로 피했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겁이 나서 숨었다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생명을 보존하시려고 자기를 풀어주신 줄 알고 베드로는 순교의 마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몸을 숨겨 은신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사도행전 5장에서 천사가 감옥에서 풀어주며 가서 성전에 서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 이렇게 했을 때와 지금 상황은 좀 달랐어요. 믿음은 만용이 아니며 믿음은 언제나 지혜와 분별력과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자신의 목숨을 단순하게 두려움으로 보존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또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기 위하여 잠시 은신처로 숨겼던 것입니다. 헤롯은 베드로가 감옥에서 사라졌다는 사실을 인지하고선 감옥을 지키던 병사들을 죽이고 가이사랴로 떠났습니다. 당시 헤롯은 두로, 시돈 사람들과 무역전쟁을 벌이고 있었거든요. 두로, 시돈 사람들은 곡물을 얻기 위하여 곡물 수출을 금지한 헤롯의 환심을 사야만 했는데요. 이것이 20절 말씀의 배경이 돼요.
헤롯은 어느 날 그들에게 가서 연설을 했고요. 환심을 사기 원했던 그들은 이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라 이렇게 이야기하며 헤롯을 한껏 치켜 세웠습니다. 하지만 헤롯의 비극은 여기서부터 시작되잖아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라? 헤롯은요, 그 말을 듣지 않았어야 합니다. 교만하지 말았어야 돼요. 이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거든요. 이것을 모를 리 없었던 헤롯인데 그는 그 모든 영광을 취했고요. 결국에는 닷새 후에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죽고 말했죠. 사실 이것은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역사가 요세푸스가 자세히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어요. 헤롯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것을 치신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헤롯의 죽음에 대하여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야고보의 첫 번째 순교 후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흥왕하여 힘을 더해갔습니다. 24절 말씀이죠. 어떤 세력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이길 수는 없어요. 한편 바나바와 사울, 바울은 부조를 마치고 예루살렘에서 마가 요한, 마가복음의 기록자, 바나바의 조카이고 베드로의 제자이죠. 이 마가 요한을 데리고 안디옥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사도행전의 무대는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완전히 안디옥 교회로 옮겨졌어요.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흥왕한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사람의 어떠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흥왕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습니다. 이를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은 결국 불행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대신 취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해서는 안 돼요. 이것이 선악과요, 인간의 타락의 시작점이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만 합니다. 당대 최고의 권력자 헤롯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지 않았습니까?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쉬지 않고 지금도 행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의 삶의 일거수일투족, 우리는 우연히 일어났다 하는 모든 사건까지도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시고 하나님의 선한 능력으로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할 것입니다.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오늘 사도 야고보의 순교의 사건을 통하여 결코 쇠하지 않는 복음, 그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결코 쇠하지 않는 그 은혜의 복음, 그 복음 안에 거하여 주님과 동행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나의 것으로 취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청지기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할 것입니다. 복음은 영원합니다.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쇠하지 않는 그 복음, 오직 그 은혜의 복음 안에서 우리의 삶을 해석하며 그 복음 따라 주님 가신 그 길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복음 안에 거하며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쇠하지 않는 복음, 그 은혜의 복음을 붙들고 그 은혜의 복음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경건을 추구하시며 성령 충만하시며 주와 함께 승리합시다.